개관 십이 주년을 맞은 두정도서관. 코로나로 인해 이천이십일 년은 모두가 힘들었을 텐데요. 작은 힘이라도 되고 싶었던 두정도서관의 이천이십일 년을 되돌아볼까요?
이름 두정도서관, 나이 열두 살, 생일 십이월 이십이일. 도서관에는 많은 책이 있는데요. 총 십구만 이천삼백칠십팔 권의 책이 있어요. 일 층에는 어린이 자료실, 어린이 체험실, 이 층엔 러닝커먼스, 삼, 사 층엔 어른 책이 있는 자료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두정도서관엔 천안시 다른 도서관에는 없는 특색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. 그곳을 알아볼게요. 첫 번째는 어린이 체험실이에요. 어린이 체험실은 내가 그린 물고기가 헤엄치는 스케치 스캐너가 있고 블록놀이도 즐길 수 있고 선생님이 재미있게 그림책 읽어주는 수업도 들었어요. 두 번째는 러닝 커먼스인데요. 언니 오빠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았어요. 예전엔 작은 음악회도 열렸다는데 내년에는 꼭 보고 싶어요.
도서관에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
코로나로 인해 도서관의 많은 프로그램이 온라인으로 열렸어요. 친구들과 하룻밤 보내면서 추억을 쌓을 수 있던 독서 캠프, 그림책을 재미있게 읽고 책놀이까지 했던 북스타트, 책 만들기 등등 온라인으로 했던 프로그램도 재미있었지만 내년엔 선생님 얼굴 보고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어요.
두정도서관에는 매월 주제를 정해 도서전시, 원화전시, 연계 프로그램 운영을 하는데요. 싫증나지 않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
구월에는 추석 연휴를 맞아 도서관 앞마당에서 다도체험, 전통놀이도 즐기는 하루가 되었어요. 맑은 가을 하늘 아래 책과 소풍 나온 느낌. 다음에 꼭 한번 즐겨보세요.
어린이들이 인문학에 쉽게 다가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책을 동영상으로 소개해보는 북튜버 수업, 집에서 스스로 동시를 필사하면서 인문학에 한 걸음 다가가는 인문학 마라톤 등을 했었어요.
북스타트는 영유아를 위한 수업인데요. 책도 읽어보고 다양한 책놀이도 즐길 수 있었어요.
도서관에서는 매월 많은 책들을 소개하고 있어요. 그 중에는 열두 달 테마가 있는 도서관과 연계한 도서 전시도 있지만 지금 소개하는 북큐레이션은 좀 더 재미있는 주제 책들이 가득하니까 꼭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.
바로바로 월간 책장이란 북큐레이션이에요. 재미있는 제목의 책을 전시한다거나 모아서 볼 때 좋은 책들을 전시했어요. 끔찍뿡, 내 마음, 잘 혼나는 기술, 제목만 들어도 웃음이 픽 하고 나오지 않나요?
눕책은 누워있는 표지의 책을 골라 전시했는데요. 일반적인 형태의 책과 달라서 재미있었어요.
오싹한 도서는 유령 잡은 안경, 요괴 잡는 해치와 같이 한여름 밤에 더위를 날릴 수 있는 주제의 책을 전시했어요. 재미있는 책이지만 구석에 있어서 제목이 눈에 띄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이유로 빌려가지 못했던 책들 중 사서 선생님의 선별을 통해 전시한 책들이에요.
맛, 책을 보고 군침을 흘릴 정도로 맛있는 마카롱을 다루거나 식빵이 주인공인 책들을 소개했어요.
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에 도서관에서 열린 프로그램이나 북큐레이션을 봤는데요.
내년에 또 만나요.
이 동영상은 미리캔버스와 네이버 클로바 더빙을 활용해 제작하였습니다.